당신의 집이 서서히 망하고 있다면? 열심히 살아도 일이 풀리지 않고 가족 간 다툼이 끊이지 않으며 돈이 새듯 빠져나간다면? 지금 집안을 둘러보세요. 무심코 들인 물건 하나가 당신의 운을 갉아먹고 있을지 모릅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공간과 사람, 기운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오늘 절대 집에 들여선 안 되는 10가지 물건을 알려드립니다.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병든 식물이나 동물 생기를 앗아가는 존재. 풍수에서 생명체는 집안의 기운을 좌우합니다. 건강한 식물과 동물은 생기를 불어넣지만 시든 식물이나 병든 동물은 쇠기, 즉 죽음의 기운을 퍼뜨립니다. 시들어가는 화분이나 아픈 반려동물이 있다면 집안의 건강운과 인간관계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치료 가능하다면 돌보세요. 하지만 회복 불가능한 상태라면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병든 존재는 가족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키웁니다. 버리려던 옷이나 가구 사기의 전달자. 아직 멀쩡한데 버리기 아깝지. 이런 마음으로 들인 중고 옷이나 가구가 문제입니다. 풍수에서 옷과 가구는 사람의 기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오래된 옷에는 그 주인의 감정, 건강, 생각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버리려던 물건은 이미 생기가 다한 상태. 이런 물건은 마이너스 에너지를 뿜으며 집안의 운기를 떨어뜨립니다. 특히 낡은 옷장이나 침대는 잠재된 사기를 집안 깊숙이 퍼뜨릴 수 있습니다. 망한 집에서 나온 물건 안의 에너지. 경매 가구, 리셀숍의 중고품. 저렴해 보이지만 풍수적으로 위험합니다. 망한 가정, 이혼한 집, 사고가 있던 장소에서 나온 물건은 그곳의 슬픔과 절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들이면 그 기운이 집안으로 스며들어 불운을 부릅니다. 중고품 거래업자조차 이런 물건은 집에 두지 않는다고 합니다. 원한이 깃든 물건은 절대 길하지 않습니다. 꺼려지는 물건 기운의 부조화 신호. 선물 받은 물건인데 자꾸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 물건은 당신의 기운과 맞지 않습니다. 풍수에서는 기쁜 마음으로 받은 물건만 집에 들여야 한다고 합니다. 불편한 기운의 물건은 집안의 조화를 깨고 갈등, 건강 악화, 기분 저하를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선물 받은 장식품이 자꾸 신경 쓰인다면 과감히 치우세요. 당신의 직감은 기운의 경고입니다. 물과 관련된 중고 물건 재물운의 적. 풍수에서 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맑고 흐르는 물은 풍요를, 막히고 탁한 물은 고갈을 뜻합니다. 중고 수족관, 정수기, 물통, 냄비는 전 주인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고장났다거나 필요 없다며 버린 물건이라면 재물운의 정체를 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물이 그려진 중고 그림이나 장식은 재물운을 말릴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이나 유리 기운의 왜곡. 깨진 거울, 금간 유리, 흠집난 액자는 기운을 뒤틀리게 합니다. 풍수에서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는 도구입니다. 깨지거나 손상되면 기운이 제멋대로 튕기며 혼란을 만듭니다. 특히 침실이나 거실에 깨진 거울은 가족의 건강운과 인간관계운을 해칩니다. 깨진 유리컵이나 장식품도 마찬가지. 당장 치우세요. 기운의 왜곡은 삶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오래된 인형이나 장난감 정체된 기운의 저장소. 인형이나 장난감은 감정을 흡수하는 물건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오래된 인형은 과거의 기운을 고스란히 간직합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인형이라도 방치된 상태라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물건이 집안의 기운 흐름을 막고 정체를 만듭니다. 사용하지 않는 인형은 깨끗이 정리하거나 기운을 정화한 뒤 보관하세요. 날카로운 물건의 과도한 전시 공격적인 기운. 칼, 가위, 화살촉 같은 날카로운 물건을 장식으로 두는 건 위험합니다. 풍수에서 날카로운 물건은 공격적인 기운을 발산해 가족 간 갈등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 장식용 칼을 걸어둔다면 대화가 날카로워지고 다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필요한 도구라면 사용 후 반드시 정리하고 전시용이라면 치우세요. 평화로운 기운이 집안을 감싸야 합니다. 어두운 색의 과도한 장식 기운의 침체. 검정, 짙은 회색 같은 어두운 색의 장식품이 많다면 주의하세요. 풍수에서 어두운 색은 기운을 무겁게 만들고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침실이나 거실의 어두운 커튼, 카펫, 그림이 많다면 우울한 기운이 쌓입니다. 밝고 따뜻한 색으로 바꾸면 집안의 에너지가 살아납니다. 작은 변화로도 기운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전자파가 강한 물건의 잘못된 배치 기운의 혼란. 전자레인지, 와이파이 공유기, 컴퓨터 같은 전자제품은 편리하지만 잘못 배치하면 기운을 어지럽힙니다. 풍수에서는 전자파가 강한 물건이 침실이나 휴식 공간에 있으면 수면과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특히 침대 머리맡에 공유기나 충전기를 두지 마세요. 전자제품은 사용 공간과 휴식 공간을 분리해 배치하세요. 기운의 균형이 삶의 질을 바꿉니다. 결론: 당신의 집, 당신의 우주. 가랑비에 옷 젖듯 나쁜 기운은 서서히 스며듭니다. 집안의 흐름이 망가지면 불운은 이유 없이 반복됩니다. 지금 집안을 점검하세요. 방치된 물건, 무심코 들인 가구 하나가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과 운을 품은 소우주입니다.
기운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생기와 번영이 여러분의 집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삶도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기운 가득 담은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자님의 집에 하루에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